예, 오늘부터 제가 이제 전달해드릴 내용은요, 뭐냐면 음식 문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 음식 문화에 대한 이야기인데, 뭐 결국엔 우리나라도 다 포함되는 거고요. 이게 음식 문화이면서 어, 미국의 음식 산업과 관련이 있습니다. 음식 산업이요, 푸드 인더스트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누구를 통해서 저희가 들어볼 거냐면, 그 테드 강연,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테드 강연에 나온 말콤 글래드웰이라는 작가로부터 들을 겁니다. 예, 말콤 글래드웰이라는 작가는 굉장히 유명한데 우리나라에서 아웃 라이어라고 하는 그 책으로 굉장히 유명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 책이 뭐예요? 어떤 것을 굉장히 세계적인 어, 수준으로 잘하려면 만 시간 정도를 끊임없이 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미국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가장 많은 팬을 보유한 그러한 작가 중에 한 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말콤 글래드웰이 저는 아웃 라이어를 통해서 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주 예전에 이 지금 소개해드릴 영상도 어, 오랜만에 테드 영상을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거긴 하지만 최근 것이 아닙니다. 몇 년 전 건데요. 몇 년 전에 이 영상을 먼저 봤어요. 어, 제가 예, 예전에 어, 글도 올렸고 강연에서 말씀도 드렸지만 이 강의에서 저는 어, visual learner이기 때문에 비디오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 정보 습득을 위해서. 그때 테드톡에 한참 제가 완전히 몰입해 있을 때인데 거기서 이 사람의 강연을 보고 이 강연자가 누구지? 굉장히 특이한, 당시만 해도 지금도 그렇지만 굉장히 특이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연구를 할 수 있을까? 굉장히 재밌고 심리학도 연결돼 있고 어, 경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재밌게 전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분명히 유명한 사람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찾아봤더니 어, 책을 썼더라고요. 그 당시에 이제 블링크라는 책을 썼을 때 얘기인데요. 그래서 블링크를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의 이름이 제 머릿속에 들어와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쓴 책들을 이제 보게 됐죠. 그래서 아웃 라이어나 이런 것들을 나중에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혹시 아웃 라이어라는 책은 읽어봤을 겁니다. 블링크나 Tipping Point 이런 다양한 책들을 썼는데요. 이 말콤 글래드웰의 어, 이렇게 책을 홍보하기 위한 영상, 어, 강연도 많이 다니지만 그렇게 초대를 받더라도 책을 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낸 책에 대해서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흥미로운, 자기가 경험한 흥미로운 얘기를 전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의 하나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목에서 보는 것처럼 그 음식 문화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산업과 관련돼서 어, 어떤 것에 초점을 둘 거냐면 다양성이요. 그죠? 다양성, 다양한 종류의 selection을 우리가 가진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몇 년 전만 해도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 서울우유라는 게 있었는데 그걸 배달해 줬습니다. 집에서. 어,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굉장히 나이가 많고 뭐 조상님 같은데 그렇진 않고요. 삼십 대면 다 아실 겁니다. 어, 이십 대 후반도 알 수도 있는데요. 어, 어렸을 때 어, 야구르트처럼 지금도 야구르트는 배달해 줄 겁니다. 근데 우유도 예전엔 배달시켜 먹었어요. 저희 집은요. 그죠? 어, 잘 사는 집은 더 좋은 거 먹었죠. 제 친구 중에 잘 사는 친구는 예전에 파스퇴르나 아인슈타인이라는 우유를 먹었습니다. 굉장히 어, 비쌌고 이렇게 다양화되지가 않았습니다. 몇 개, 한 두세 개 정도가 다였어요. 지금은 몇십 가지 있잖아요. 미국은 훨씬 다양합니다. 여러분들 스타벅스 가면 어, 커피에 우유 타먹는 것만 해도 몇 가지입니까? 그죠? Soy milk도 있고 투 퍼센트, 그 다음에 half and half, 그 다음에 regular 있고 whole milk, 굉장히 다양하죠. 브랜드도 다양하고. 그렇게 된 것이 그렇게 오래전 일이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어떻게 이렇게 다양한 음식 어, 산업에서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selection을 제공한 것이 어떤 이유에서 발달이 된 건지 그 중에 한 에피소드를 어, 우리는 글래드웰을 통해서 강연, 테드 강연을 통해서 들어볼 겁니다. 우선은 이건 이십 분밖에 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어, 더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시기 전에 중요한 건요. 제가 하이라이트 영상을 이번에도 만들었습니다. 이십 분밖에 되지 않지만 일 분 정도 되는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시면서 어, 확인하셔야 될 거, 여러분들이 중에서 이제 제 강의를 많이 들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어, 한 가지, 이게 재밌을까 아닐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제일 중요한 겁니다. 딱 들었을 때 아, 이거 재밌겠다. 이 주제 재밌겠다. 그러면 들으시면 되고, 두 번째, 내 난이도, 내 수준에 맞다. 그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제가 예상하는 이 난이도는요. 중에서 좀 아래, 하, 중하 정도면 충분히 들을 수 있습니다. 중이라고 한 것은 어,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vocabulary 수준이 조금 중입니다. 중 이상일 수도 있어요. 좀 어려운 단어가 가끔 나와요. 왜냐하면 좀 전문 용어도 나오고 뭐 음식과 관련된 거니까 거의 대부분 뭐 chemistry, 화학과 관련된 말도 나오고요. 음식에 대한 어떤 배경 지식도 있어야 되지만 그건 제가 설명해 드릴 거니까요. 어, 단어 난이도가 조금 높아서 그렇지 내용만 보고 어, 판단하자면 굉장히 쉽고 재밌습니다. 그거예요. 그죠? 그 전에 했던 페이스북에 간 오바마를 통해서 배우는 미국 정치 경제 용어는 내용 자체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죠? 단어보다는 내용이 상당히 어렵지만 이건 내용이 굉장히 쉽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십 분이라는 어, 그렇게 길지 않은 시간이기도 하고요. 우선은 하이라이트 영상을 먼저 일 분 정도 보시고 그 두 가지 재밌을 것 같은가, 내 수준에 맞는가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설명과 함께 어, 오늘의 강의 파트 첫 번째 introduction 부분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하이라이트부터 보시겠습니다.
I would talk about someone who I think has done as much to make Americans happy um, as perhaps anyone over the last uh, twenty years. We'd like you to figure out how much aspartame we should put in each can of Diet Pepsi in order to have the perfect drink. And suddenly, like a bolt of lightning, the answer came to him. They were looking for the perfect Pepsi, and they should have been looking for the perfect Pepsis. Assumption number one in the food industry used to be that the way to find out what people want to eat, what will make people happy, is to ask them. People don't know what they want, right? As Howard loves to say, the mind knows not what the tongue wants. It's a mystery. There is no good mustard or bad mustard. There is no perfect mustard or imperfect mustard. There are only different kinds of mustards that suit different kinds of people. He fundamentally democratized the way we think about taste. And for that, that is the final and I think most beautiful lesson of Howard Moskowitz, that in embracing the diversity of human beings, we will find a sure way to true happiness. Thank you.
예, 그래서 하이라이트 영상 보셨는데요. 어, 포인트는 결국 하이라이트 영상에서 제가 이미 자막을 통해서 다 어, 전달해 드린 것처럼 소비자들이 음식을 선택할 때 hierarchical, hierarchy죠. 그 뭐가 최고고 최고가 아닌 것들은 다 버려지는 그런 상황이 우리나라의 마치 공부 시스템 같죠. 제일 잘하는 사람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다 죽이는, 그게 아니고 다양성이라는 측면 요즘에 우리 어, 학생들에게 많이 얘기하잖아요. 이 학생은 이게 좋고 이걸 잘하는 거예요. 이 학생은 다른 거, 공부 말고 다른 것도 있어요. 그 공부도 되게 다양하지만 공부 외적인 것도 또 다양한데 결국엔 모든 건 다 배워야 되는 거거든요. 춤을 추든 피아노를 치든 어, 영어를 하든요. 어, 그런 다양성에 대해서 이제는 인정해주는 분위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음식 쪽에서는 어땠느냐 하는 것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스파게티 소스가 하나밖에 없었고 최고의 스파게티 소스 외에는 다 죽는 거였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스파게티 소스 굉장히 얇은 거 좋아하고 묽은 걸 좋아하지만 어떤 사람은 토마토가 거의 그대로 들어가 있는, 썰리지도 않은, 그죠? 굉장히 big chunk가 들어가 있는 토마토 소스를 좋아하기도 하고 거기다가 치즈를 넣어서 blending 해가지고 어 그렇게 만들면 약간 치즈 맛이 나가지고 굉장히 rich하고 그 센 맛이 나기도 하고요. 그죠? 깊은 맛이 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근데 사람들은 보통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는 거, 그게 문제다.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어, 모르기 때문에 물어봐도 소용없고 실제로 테스트해서 보면은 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걸 좋아하는데 우리가 그걸 제공하지 못했더나 하는 그 니즈를 판단해서 제공하면 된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죠? 그 내용이 이제 앞으로 강의를 통해서 나갈 건데요. 그래서 확인해 보셨을 때 난이도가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중하 정도입니다. medium, intermediate보다는 중급 정도면 충분히 다 할 수 있는 내용이지만 단어 부분이 좀 어렵기 때문에 단어 부분은 여러분들이 고급자이셨더라도 단어 부분은 분명히 이 강의를 통해서 많이 공부하셔야 될 겁니다. 그죠? 저도 모르는 단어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걸 준비하면서 어, 단어를 많이 확인하게 됐, 어, 됐었습니다. 어, 첫 문장 여기부터 볼 겁니다. 이쪽에 보면 I think부터 시작할 건데요. I think I was supposed to talk about my new book, which is called Blink. And it's about snap judgment and first impression, uh, impressions. 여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I think I was supposed to talk about my new book, which um, is called Blink, and it's about snap judgments and first impressions. And it comes out in January, and I hope you all buy it in triplicate. Um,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강의는 제가 미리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짧게 짧게 끊어서 갈 겁니다. 왜냐하면 이십 분짜리고요. 어, 중급이나 초급도 들을 수 있도록 제가 하기 위해서 강의를 그 만들 때 그 단어 문장을 몇 문장마다 아주 짧게 끊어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첫 문장 보시면요. I think I was supposed, 뭐뭐 하기로 되어 있는 거래요. 이런 말 많이 하는데요. 이것이 be supposed to 동사가 나오게 되잖아요. 뭐뭇을 말하도록 되어 있대요. 뭐뭇에 대해서 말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 supposed to라는 단어가 굉장히 자주 쓰이는데요. 이것은 그렇게 하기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나는 여기서 이것을 말하기로 되어 있는 건데요. 뭐를 말하기로 되어 있냐면 my new book, 내 새로운 책이요. 그것이 받는 거죠. 이 책이 뭐냐면 called, 이런 말 많이 한다고 했습니다. Be called, 뭐라고 불려지는 거예요? Blink 하고 제목이 주로 나오겠죠, 당연히. Blink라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이 책이 어, 나오게 되기 직전에 이 테드에서 강연 요청을 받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내, 제가 이제 새로운 책을 썼습니다. 이렇게 선전해야 돼, 프로모션을 해야 될 상황인데 다른 얘기를 할 거라는 암시를 주고 있는 겁니다. 그죠? Blink라는 책도 굉장히 재밌는 책입니다. 어, 나중에 제가 이 어, 말콤 글래드웰에 관련된 서적을 영상과 함께 이어서 제가 블로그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 블로그에 이 영상과 관련된 내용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쓴 책에 대한 내용도 같이 포스팅해서 여러분들이 제 블로그 가시면 어, 책이나 영상, 관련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 놓겠습니다. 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문장을 일단 설명해 보면요. It's about snap judgment입니다. Snap judgment가 뭐였는지 제가 몰랐습니다. 근데 찾아보니까요. 어, impetuous decision입니다. Snap이니까 뭐예요? 굉장히 빠르게 치고 judgment는 뭐예요? 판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게 판단하는 겁니다. 이게 사실 Blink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뭐냐면 이 Blink라는 책이 생각하지 않고 판단하기, 사람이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게 사람들이 판단하는데 이것이 어 그냥 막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원래 있던 내용, 자기가 원래 그 subconscious하게 알고 있던 거, 무의식적에 알고 있었던 것에 의해서 판단을 굉장히 빨리 하는데 이렇게 빨리 판단하는 것이 꼭 나쁜 판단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보통 고뇌하고 오랫동안 생각해야 좋은 결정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빠르게 하는 판단도 충분히 어, 좋은 판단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snap judgment, 빠르게 판단하는 겁니다. impetuous, 굉장히 즉흥적으로, 그죠? 그런 판단을 얘기합니다. hurried, 굉장히 서둘러서 판단하는 것을 영어적으로 영어 영영사전에 나온 그 정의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판단하는 건데요. First impression, and first impression이니까 뭐예요? 첫 인상, 첫 번째 그 인상을 줄 때요. 그죠? 그런 빠른 판단, 그 첫 번째 탁탁탁 빠르게 해가는 것에 대한 책이라고 합니다. 그죠? It's가 뭘 받아요? 이 Blink란 책이죠. 이것이 Blink라고 불려지는 책입니다. 새 책이요. 이게 그 책을 아주 간단하게 한 문장 내에서 그냥 설명해보고 끝내버렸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and it comes out. 그래서 나왔어요. 언제요? In January. 일월 달에 comes out. 결국 나올 거래요, 책이. 그죠? 그러니까 결국 출판된다는 얘기죠. publish 된다는 얘기고 I hope, 나는 희망한다. that 이하를 you will, that이 생략된 거죠. 여기요. You all buy it. 당신이 모두가, 당신 모두가를 이렇게 붙은 거죠. You all입니다. 그래서 buy, 사래요. 그것을. 책이죠. it이. In triplicate. Triplicate는 뭐냐면 여러분들 더블은 잘 아실 겁니다. 두 개요. 그죠? Duplicate, double, 뭐 이 twice 이런 건 잘 아실 텐데 triplicate 뭐냐면 세 개요. 세 개. 똑같은 거 세 개요. 삼쌍둥이라 이런 말 하잖아요. 쌍둥이는 두 명이고 세 쌍둥이요. 그죠? 그런 것처럼 똑같은 게 세 개 있는 걸 얘기하는데 triplicate라고 했으니까 이것이요. 여러분 모두가 책을 it 세 권씩 샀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일단 내가 책에 대해서 설명하기로 왔는데 난 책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을 거예요. 뭐 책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뭐 Blink라고 하는 건데요. 빠르게 판단하는 것에 대한 책이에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책이 나오면 세 권씩 사주세요. 그러면서 그냥 끝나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웃었죠. 한 사람당 세 권씩 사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 부분이 But I was thinking about this and I realized that although my new book makes me happy and I think it would make my mother happy, it's not really about happiness. 이 얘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다시요.
But I was thinking about this and I realized that my, um, that although my new book makes me happy and um, I think will make my mother happy, it's not really about happiness. Uh,
예, 그래서 들어봤는데요. I was thinking about, 그래서 생각해봤대요. 뭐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봤는데 I realized, 결국 알다라는 뜻과 비슷한 뜻입니다. realize가요. 동사로 that 이하를 알게 되었대요. Although, 비록 my new book, 내 새 책이 makes me, 나를 어떻게 돼요? happy, 행복하게 만들죠. 그렇지만 and I think I would make my mother happy, 그리고 나의 어머니도 이 책에 나오게, 나옴으로써 행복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나 이게 although가 있으니까 컴마에 붙은 거죠. It's not really about happiness. 하지만 내가 지금 앞으로 할 얘기는 happiness에 대한 얘기는 아닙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죠? 여기까지 지금 동영상을 보신 거고요. 그 다음 문장은 여기부터 볼 겁니다. So I decided instead I would talk about someone who I think has done as much to make Americans happy as perhaps anyone over the last twenty years, a man who is a great personal hero of mine, someone by the name of Howard Moskowitz, who is most famous for reinventing spaghetti sauce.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영상으로요.
uh, so I decided instead um, I would talk about someone who I think has done as much to make Americans happy um, as perhaps anyone over the last uh, twenty years, a man who is a, a great personal hero of mine, um, someone by the name of Howard Moskowitz, who is most famous for reinventing spaghetti sauce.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스파게티 소스까지 들었고요. 왜 갑자기 스파게티 소스를 얘기했을까요? 제가 앞에 introduction 했던 부분처럼 이게 음식 문화 이야기면서 음식 산업 이야기인데 그 중에 한 예로 스파게티 소스가 어떻게 이렇게 다양해졌는지에 대한 얘기로 그것을 설명해 줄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so I decided, 그래서 대신에 앞에 이런 책에 대한 얘기를 하기 전에 아니면 나와 내 부모가 이 책을 위해서 얼마나 행복했는지에 대해서 쓰기 전에, 얘기하기 전에 대신에 그걸 안 하겠다는 얘기죠. 결국 I will talk about someone, 누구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인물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그 사람이 who를 받아서 I think has done, 그 사람이 has done 해왔던 것은 쭉 쭉 해왔던 것은 as much 얼마만큼이요? to make. 이 as much as, as as 구문이 나오잖아요. 이게 보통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 잘 못 쓰는 게 뭐냐면 as 다음에 안에 형용사를 넣는 건 잘해요. 그죠? As good as 이런 거 잘한다고요. 잘 안 쓰는 게 뭐냐면 as as 안에 to부정사 같이 긴 문장이 들어갈 수 있다는 생각은 잘 못하게 됩니다. 저도 잘 안 쓰지만 사실.
어, 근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미국 사람들은 굉장히 잘 써요. 그죠? As much, 얼마만큼이요? to부정사만큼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 사람들을 이렇게 행복하게 만든 것만큼 as 이 두 번째 as 뒤에 나오는 말이요. 그죠? Perhaps 아마도 어느 누가 했던 것만큼 미국 사람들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었던 사람은 over the last twenty years, 지난 이십 년간 굉장하죠. A man who is a great personal, a hero of mine. 나의 히어로입니다. 영웅이기도 해요. personal, 개인적인 영웅이기도 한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할 거래요. 그죠? 지금까지 이렇게 이십 년간 미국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었던 사람은 아마도 어느 누구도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의 히어로이기, 히어로이기도 한 이 사람을 내가 오늘 대신 나의 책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얘기하는 대신에 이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someone by name, 그래서 이름을 어떻게 돼요? Howard Moskowitz라는 사람입니다. 이름이 Howard Moskowitz라고 합니다. 그래서 who is most famous, 굉장히 유명한, 가장 유명한이에요. 그죠? most니까 for reinventing spaghetti sauce. 스파게티 소스를 reinventing, inventing이 어, 만들고 개발하는 거잖아요. 창조하는 건데 reinventing, 재창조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하워드 모스코위츠가 어떤 사람인지 잠깐 구글을 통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람입니다. 제가 구글링 많이 해보라고 했죠. 세상에서 존재하는 가장 훌륭한 사전이면서 인명사전이면서 모든 종류의 백과사전은 구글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죠? 정확도만 확실하다면 구글이 최고입니다. 그죠? 그래서 정확도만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어, 제가 대신 확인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이 따라오시면 되고요. 하워드 모스코위츠는 바로 이런 사람인데요. 어, 웃긴 건 연관 검색어, 네이버가 보통 연관 검색어를 제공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워드 모스코위츠를 치면 어, 스파게티 소스하고요. <laughs> 그 다음에 말콤 글래드웰이 연관 검색어처럼, 구글은 연관 검색어라고 딱 그 네이버처럼 저, 어, 정해주는 건 없지만 비슷하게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 단어가 관련 용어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그 어, psychophysicist입니다. 그죠? 심리 물리학자 이런 쪽에서 어, 하는 어떤 사업을 하버드를 졸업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말콤 글래드웰도 어, 같이 검색이 되고 있죠. 그죠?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 말콤 글래드웰의 영웅이기도 하면서 미국 사람에게 굉장히 큰 행복을 준 스파게티 소스를 reinventing한 사람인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뒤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볼 건데요. Howard's about this high, 여기부터 어디까지 볼 거냐면 history까지 보겠습니다. 일단은요. 어, 그럼 먼저 읽어보면요. Howard's about this high and he's around and he's in his sixties and he has a big huge glasses and a uh, thinning gray hair and he has a kind of wonderful exuberance and uh, vitality and he has a parrot and he loves opera and he's a great aficionado. 굉장히 어려운 단어인데 나중에 보겠습니다. Of medieval history. 여기를 영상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Um, Howard is, uh, Howard's about this high, and he's round, and he's um, in his sixties, and he has big, huge glasses and thinning gray hair, and he has a kind of wonderful exuberance and vitality, and he keeps a, has a parrot, and he loves the opera, and he's a great aficionado of, of uh, medieval history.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방금 구글링에서 우리가 이 사람의 사진을 봤기 때문에 이 지금 말콤 글래드웰이 이 인물을 설명하는 그 겉모습이 그려지실 겁니다. 머릿속에 그림처럼요. 그래서 Howard's about his high, 어, 좀 어, 키가 큰가 봐요. 그리고 he's around, he's round, 어, 동그라고 그 다음에 he's in his sixties, 육십 세 정도 됐고요. 그 당시에 he has a big huge glasses, 굉장히 큰 안경을 끼고 있고요. 어, thinning, 굉장히 얇은 gray hair, 어, 갈색 머리를 가지고 있고요. He has a kind of wonderful exuberance and a vitality. 굉장히 에너제틱하고 그 열정적인 사람이고요. He has a parrot, 어, 앵무새를 가지고 있으면서요. He loves opera, 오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고 He's a great aficionado는 뭐냐면 우리나라 말 치면 무슨 무슨 광, 무슨 무슨 광, 매니아 이 말 있잖아요. 그겁니다. 그러니까 of 뒤에 무슨 광인지 설명을 해주겠죠. Medieval history, 중세에 대한 역사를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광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굉장히 어려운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여러분들이 영어 실력이 꽤 있더라도 vocabulary, 그러니까 어휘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통해서 배워야 될 게 굉장히 많이 나올 거라고 미리 말씀드렸던 이유입니다. 이런 말 씁니까, 저희가? <laughs> 거의 안 쓰거든요. 어, 말콤 글래드웰이 작가기 때문에 어휘력이 굉장히 좋죠. 말도 굉장히 잘하는 스토리텔러입니다. 그죠? 어, 그 다음은 어디서부터 보냐면 이제 and부터 볼 건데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볼 거냐면요. 이 다음 페이지로 계속 넘어가서요. 이 밑에 어, 사람들이 웃기 전까지 이 relationship까지 볼 겁니다. 그럼 일단 영상을 통해서 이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nd부터요.
And he, uh, by profession, he's a psychophysicist. Now, I should tell you that I have no idea what um, psychophysics is, although at some point in my life, I dated a girl for two years who was getting her doctorate in psychophysics, um, which should tell you something about that relationship. But
예, 여기까지. <laughs> 사람들이 웃었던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and by uh, profession, 어, 그 he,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직업적으로 psycho physicist가 합쳐진 거죠. 보통 어, psycho, psychology 이게 심리학이고 physicist의 물리학잖아요. 이게 합쳐진 그런 학문인가 봅니다. 그래서 now I should tell you. 그래서 나는 뭐뭇을 해야만 할 거, 해야만 할 것 같은데요 라고 했을 때 무엇을 말해야 되냐면 that 이하요. I have no idea. 그게 뭔지 모르겠다는 말을 좀 얘기해야 될 것만 같아요. 그래서 어, 밝혔죠. 자기는 이게 뭔지 모른대요. Psychophysicist가 뭔지 모르는데 what psychophysicist uh, physics is 모른대요. 그게 결국에는 although at some point 어, 한때는 in my life 내 삶의 어떤 한때요. Although 비록 I dated a girl, 이게 데이트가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데이트하다의 그 데이트로 쓰여진 겁니다. 동사로요. 누구랑요? A girl. 어떤 여자분이랑 데이트했었대요. 언제 한때는 for two years, 이 년 동안요. 그 여자를 받은 거죠. Who가 뭐요? Was getting her doctorate in uh, psychophysics. Psychophysics에서 닥터, 피에이치디를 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죠? 피에이치디를 했던 여자를 만난 적이 있었어요. 데이트하면서. 그랬더니 사람이 웃- 웃으면서 저 포인트는요. Should I tell you? 아, 아마 나도 이, 내가 이 얘기를 했었어야 되나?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죠? 우리의 relationship에 대해서 여기서요. 그 테드 강연에서.